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유월 십일일 오후 두 시 반을 넘어가고 있고 오늘 아이콘 또 보도록 할 텐데 지금 굉장히 괜찮아요. 현재 제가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여기 지지 구간 있죠. 원래 저항선이었던 구간 여기를 뚫고 올라와 가지고 캔들 자체가 안착해 있습니다. 베스트인 상황이죠. 그러면서 이동평균선들도 이렇게 쫙쫙 퍼지면서 정배열을 향해 만들고 있습니다. 정배열, 이동평균선. 네, 그러면서 제가 이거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제 다른 뭐 주식들도 떡상을 했죠. 지금 보시게 되면 네, 인스코비 같은 경우에는 조금씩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데 다시 한번 잡아볼 만한 그런 타이밍이에요. 네, 그리고 뭐 최근에 다날 같은, 네, 다날 같은 이제 코인 주식들이 많이 올랐어요. 페이코인도 많이 오르고 다날의 페이코인도 많이 오르고 그리고 카카오페이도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네, 카이아, 보라 관련이죠. 네, 그리고 이제 컴투스 홀딩스도 많이 오르고 있다. 지금 상한가를 치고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모습 포착되고 있습니다. 엑스플라 관련. 네, 그리고 네오위즈 홀딩스도 아주 좋아요. 네오핀 계속 제가 말씀드렸죠. 네오핀. 네, 예전부터 계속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이콘도 제가 언제부터 말씀드렸는지 한번 볼까요? 네, 십이 일 전에, 십이 일 전에 아이콘 코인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출시한다라고 제가 엄청나게 빨리 알려드렸죠. 네, 그러면서 이 정보 완벽했습니다. 그냥. 네, 그리고 어제도 기사가 떴는데 인스코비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네, 지역화폐 현실을 위해 파라메타와 엠오유 체결. 파라메타가 이제 아이콘 만드는, 네, 회사입니다. 아이콘 만드는 회사 파라메타. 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인스코비, 파라메타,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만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파라메타. 네, 그래서 지금 네, 다시 한번 잡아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리고, 네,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버티고만 있어줘도, 여기 위에서 버티고만 있어줘도 네, 여기까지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저번에 여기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아니나 다를까 엄청나게 중요했죠. 한번 보실게요, 영상. 네, 오월 삼십일 날 제가 십이 일 전에 올려드린 영상이고 보게 되면 네, 이때만 해도 백팔십 원대였습니다. 백팔십 원대. 제가 이때 이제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출시한다고 했는데 이 여기 정말 중요하다라고 알려드렸었죠. 한번 영상 보도록 할게요. 뭐라고 말했는지 이때. 네, 이백 여기를 넣 패턴의 모양을 갈 수 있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 그 다음 갈 곳은 어딘지 한번 보게 되면 이제 한번 여기를 찍을 수 있어요. 여기를 넘냐 안 넘냐 잘 보여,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백삼십 원대, 이백이십팔 여기 단기적으로 보스-, 봤을 때는 단기 스윙으로.
봤을 때는 단기 스윙으로 봤을 때는 네, 여기 이백이십팔 부근이에요. 부근. 네, 이걸 이제 넘냐 안 넘냐 실시간으로 잘 봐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네, 여기 부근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방금 말씀드렸죠. 네, 이때 영상에서. 네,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보시게 되면 네, 여기를 계속 치면서 네, 치면서 올라와 가지고 안착한 모습 보고 있습니다. 네, 이때 저때 이제 보게 되면 십이 일 전이라서 그때는 이제 하락 저항선이기 때문에 내려올 수밖에 없었죠. 네, 시간이 지나면서. 하지만 이렇게 계속 치는 모습 보여주면서 결국엔 여기 뚫고 올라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한번 다시 출발할 때가 됐죠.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으로 떡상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이제 이렇게 계속 제가 타점 나가고 있거든요. 네, 중요한 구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아이콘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료 상담이니까 백 퍼센트 무료 상담이니까 네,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네, 금전 요구 같은 거 없습니다. 그리고 유월 큰 이벤트가 있으니까 네, 참여하시길 바라겠고, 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모르겠는 분, 이런 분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뭐 타점 같은 거, 단타, 스윙, 장타 다 타점 같은 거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밀 상장 정보, 네, 최근에도 보게 되면 이걸 약간 봐야 되는데 최근에 다들 많이 올랐죠. 다날도 이 연속 상한가 가고, 네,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네, 종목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 같은 경우에도 네, 상한가를 치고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지금 갤럭시아 머니트리에서 네, 가지고 있는 코인이 있죠. 갤럭시아라고. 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갤럭시아가 예전에 빗썸에서 상폐가 됐죠. 네, 상폐가 됐는데 상폐가 되고 나서 네, 현재는 고팍스에만 상장되어 있습니다. 고팍스에만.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여기서 올라가고 있어요. 현재. 왜 올라가느냐? 지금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도 결제 시스템도 엮여 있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장을 한다는 소식을 제가 찌라시를 받았거든요. 네, 보시게 되면 제가 유월 육일에 관계자를 통해서 찌라시를 받았습니다. 네, 고팍스에 상장되어 있는 갤럭시아 코인 어느 거래소 상장 일정 떴습니다. 상장 일정 몇 월 며칠 이렇게 제가 받아봤죠. 네, 근데 모자이크 처리한 이유는 이제 법적인 제재를 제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되지 않았는데 미리 공개해버리면 법적인 제재를 제가 책임을 물 수 있기 때문에 네, 모자이크 처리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 네, 이 정보 미리미리 이런 정보 알아가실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이제 보게 되면 폭등 나올 코인들이죠. 폭등 나올 코인. 최근에 페이코인도 많이 올랐는데 지금 네, 제가 추천한 후로 두 배가 넘게 올랐어요. 네, 이 점 오 배가 올랐습니다. 네, 저는 예전부터 민주당 국회의원 스테이블 관련 종목 네, 라고 알려드렸어요. 민주당 정치 관련 코인, 네, 이재명이 대통령 당선 전에 알려드렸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죠 지금? 네, 민주당 네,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제도권 첫발이라고 나와 있죠. 네, 이렇게 계속해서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 타점도 네, 여기 이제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삼백이십 원대, 삼백이십 원대 바라볼 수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중요한 것이 천오백 원대입니다. 천오백 원대예요. 네, 이렇게 미리미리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삼백이십 원, 네, 그리고 네, 천오백 원대. 네, 이런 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